이렇게 보시면 휴대용 게임기가 예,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네오지오 X 네오 아 너
NG NG.
아유 씨, 박스 다 찌그러졌네 씨.
이거 에필로그 써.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그 쇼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네오지오 X 미개봉 새 제품이 한 대 있습니다. 있는데 요게 이제 보시면 이게 절취선이 이제 요렇게 <laughs> 좀 잘리는 바람에 예, 제가 그냥 요청하신 그 손님이 연락 올 때까지 지금 3년을 기다리고 있다가 <laughs> 예, 이 쇼츠를 보고 이제 찍으면서 이제 그 수리님이 그냥 쓰시죠 <laughs> 해가지고 예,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그냥 제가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오늘 이거를 영상으로 찍는데 이게 보니까 알고 봤더니 뜯어서 저 이제 확인해 보니까 이게 조이스틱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이게.
네, 원래 한 개 들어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야 이거 혼자밖에 안 되는데 어떡하냐 했더니 또 이렇게 수리님이 또 나도 있다.
2인 대전하려고.
<laughs> 예, 예.
예, 나도 있다.
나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넌 뜯었냐? 그러니까 뜯었더라고 다행히.
그럼요.
예.
저는 애초에 새 걸 안 샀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패드가 두 개가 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자 그럼 우리 이제 네오지오 X를 한번 이제 영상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예, 이해가 돼가지고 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 전에, 예, 그거 먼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 이거 띄어야 돼요.
예, 이제 이거 새 거 아니니까.
뛸 건데 예, 제가 썸네일 찍고 <laughs> 띄어야겠습니다. 뛸 겁니다 이거. 에이. 예.
또 잘못 뜯으면 찢어져요, 박스.
찢어지니까. 아.
<laughs>
네오지오 X가 저는 이제 그 나온 거를 보고 구매만 해봤지 사실 뜯어서 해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이게. 예. 제가 미개봉 판매만 한 3대 했는데 와, 내가 처음에 했다고 가격이 지금 엄청 올랐더라 네오지오 X가 지금.
맞아요. 근데 또 이게 네오지오가 그게 있어요. 사면 또 이게 보는 것만으로 좋아. 괜히 굳이 안 뜯고.
그렇지, 그렇지. 묵직하잖아.
네. 그래서 저는 애초에 중고로 샀어요.
<laughs> 근데 네오지오는 왜 이렇게 그 박스가 크고 이게 다 큰지 모르겠어 이게.
<laughs> 그 과자 같은 거죠.
아, 과자 같은 거구나.
과자 포장.
근데 이게 과대 포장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있어도 듬직해 보여 이렇게.
<laughs> 근데 오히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실속은 없는데, 예, 근데 저런 거는 있죠.
실속은 없지. 뭐.
운송이나 뭐 이런 것 중에 파손 우려는 많이 적어요.
아, 그렇지. 전혀 없네.
예. 안에가 공간이 많아서, 예, 그런 장점은 있죠.
네. 근데 네오지오 X라는 게임기는 뭐냐? 뭐 아신 분 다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 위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보시면 휴대용 게임기가 예, 이렇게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네오지오 본체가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근데 본체보다는 좀 작아요. 예, 일반 AS보다 좀 작은데 똑같이 생긴 게임기 안에 요 미니 게임기를 이렇게 되면 네오지오 게임을 할 수 있다.
네.
예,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알기로는 이 게임기 안에서 네오지오 게임을 계속 더 삽입이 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맞아요.
내가 추가로 다 구매해서 넣을 수 있고.
네, 저 그거 갖고 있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로는 요게 지금 수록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요 안에 있는 요 게임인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잘 모르니까. 자, 그래서 일단 뭐 네오지오 X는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그거 같아요. 이제 첫 번째로는 AES 게임 자체가 워낙 팩이 비싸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그렇다고 해서 네오지오 CD를 돌리자니 로딩이 너무 길고, 이렇게 게임을 이게 다운받아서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이제 그 PSP나 이런 식으로 휴대를 할 수 있고, 예, 이렇게 만든 거 아닌가.
네. 네.
이게 또 게임기 간지나게 생겼어요. 이게 또 있어 보입니다.
맞아요. 디자인이 좀 이뻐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생긴 건 괜찮지.
네.
예, 멋있어요.
생긴 건 이뻐요.
이쁜데 이제 이게 좀 이렇게 요 조작감이 조금 불편하다.
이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놓고 왜 네오지오 미니는 이렇게 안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네오지오 미니를 차라리 이렇게 만들었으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예, 이런 식으로 휴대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예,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안에 수록된 게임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고, 두 번째로는 이게 네오지오 AES랑 비교했을 때 어느 게 훨씬 나은지 한번 그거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정용 게임기 AES 왜 비싼지 저희가 한번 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굉장히 좀 저렴해요, 이게요. 예, 저렴한데 걔보다는 저렴하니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저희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걔보다는 저렴한 거죠. <laughs>
자, 들어가 봅시다.
네.
자, 제가 사실 그 네오지오 그 X는 잘 몰라요. 아예 몰라가지고, 예, 그나마 좀 저보다 좀 지식이 있는, 예, 수림이한테 이 1피를 맡겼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게임을 할 건지, 예, 제가 옆에서 저는 보조만 하는 걸로 해가지고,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웬만한 그냥 오락실에서 해봤던 거는 거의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그 외에 이제 추가적인 것들을 얘네들이 이제 확장 메모리 해가지고 슬롯으로 해서 판매를 한 거거든요.
아, 예. 예.
SNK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러면
미국의 회사가 SNK한테 라이센스 얻어갖고 만든 거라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차라리 좀 똑같이 만들지. 여기 좀 이렇게 팩도 꼽을 수 있게끔 저기 그렇게 하면 이뻤을 텐데.
그러니까요. 그 메가드라이브 미니처럼, 그러니까 덤이라도,
그러니까 아니 칩을 꼽는 게 아니라 팩을 꼽아주면은 게임이 추가된다거나 그러면 훨씬 낫지 않았을까.
아니 뭐 에버드라이브나 이런 것처럼 그 팩을 그 카트리지 모양에다가 꽂는 것처럼 메모리를, 예, 메모리 거기다 꽂아가지고 제작비, 이제 개발, 예, 이 제조 단가가 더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엄청 이뻤을 것 같은데. 제작비가 많이 들어갔겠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 내 아이디어인데 여기다가 이게 딱 꽂으면 LCD 화면에서 이렇게 게임도 볼 수 있고 그 게임 타이틀 그 스티커가 딱 이렇게 나오는 거지, 로고가.
네. 네, 아이디어인데 SNK가 안 만들 거예요.
근데 엄청 안 만들겠지. <laughs> 비싸니까 단가 안 맞으니까.
<laughs> 네, 네, 네.
자, 이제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하나씩 볼게요. 뭐뭐 있는지.
안에 들어있는 게 이제 월드 히어로즈 퍼펙트.
자, 퍼펙트.
네.
이게 뭐예요?
이건 3 카운트 바웃 레슬 3 카운트 바웃라고 레슬링 게임이고 이건 이제 리얼 바우트, 예, 스페셜이에요.
3 카운트 바우트 뭐 이거 레슬링인 것 같은데. 예, 레슬링. 레슬링 게임. 리얼 바웃. 예. 오케이.
그다음에 이거 퍼즐 이건 난 본지는 모르겠어.
뭐야? 나도 모르겠네. 예, 이건 모르겠습니다. 넘어가시고. 왜냐면 이게 격한 액션 게임만 있는데 이게
그렇죠. 예, 저희가 우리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는 이런 게임을 이렇게 접해보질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오락실에서 했던 게임이 야, 집에서도 된다 이런 거지. 예.
그거였는데, 이건 모르겠어요.
이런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laughs> 들어오지도 않고.
예.
예.
아, 남 1975.
야, 남 1975 이거 지금 레어잖아요, 레어.
예, 이거 레어.
비쌉니다.
이게 그 카바라고, 예, 그 뭐야 그거 이제 합쳐놓은 것 같은.
예, 그렇죠.
예.
카바라가 뭘 합쳐놨지? 뭐가 있는데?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카발 같은 비슷한 게임의, 예, 비슷한 류의 게임이에요.
아. 근데 내가 알기로 남 1975는 카발하고 좀 다른 게, 얘가 이제 카발은 이렇게 그 대시를 하잖아요. 점프를 해가지고.
구르기, 예, 회피.
약구르기 큰 구르기 있고. 근데 얘는 큰 구르기가 있고 아마 대시가 있을 거야.
예, 예.
대시.
예.
빨리빨리 움직이는. 그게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게임은 카발이 훨씬 재밌지 않았나. <laughs> 이거는 조금 억지가 있지 않았나.
아, 이거 그 비싸다는 라스트 리조트.
야, 라스트. 이거 지금 10만에 넘어갔습니다. 이거 지금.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지금.
네.
이 슈팅 게임들은 걷잡을 수가 없이 올라가고 보니까 지금 이게 잘 만들긴 했지.
근데 얘가 잘 만들었어요. 예. 연출도 좋았고 밸런스도 좋았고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게 그 평가가 엄청 좋아서 그래서 지금 현재도 가격대가 상당히 고가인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고가입니다. 예. 이야, 킹 오브 몬스터즈.
킹 오브 몬스터.
예, 이거 종이깍으로 된 거 있었는데, 예.
근데 얘는 솔직히 평이 별로 안 좋았어요. 킹 오브 몬스터즈 1은 평이 별로 안 좋았고 2가 예, 2에서부터 조금 이제 그 버그 이 1의 문제점들 보완하고 캐릭터들 좀 더 커지고 이제, 예, 좀 다양해졌죠.
2가 이제 조금씩 나아졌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때는 거의 뭐 솔직히 캐릭터만 무슨 뭐 공룡이나 뭐 괴수 이런 거지 솔직히 레슬링 게임이잖아요.
예. 사실 이게 이제 고질라라는 캐릭터가 일본에서 유행하면서 그런 걸 좀 이렇게 만들어서 게임을 만든 게 아닌가.
<laughs> 네.
예. 그래서 레슬링 게임이죠.
레슬링 게임이에요 그냥.
예, 괴수들 나오는 레슬링 게임.
괴수들이 나와서 하는 레슬링 게임.
울트라맨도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네. 알파 투 미션.
이거 슈팅 같은데, 예, 잘 몰라요 저는 이거.
네. 자, 이거 진짜 제가 어렸을 때 이게 오락실 만약에 제 집에 이게 있었으면 다 해봤을 거예요 아마.
있었으면 다 해봤겠지.
예.
당연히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소리를. 자, 다음 게임 봅시다 한번.
그렇게 잘 살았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씨, 그리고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라고 있는데 우리 나 이거 내가 알기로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이거.
얘는 나온 지 몇 년 안 됐죠.
그러니까 그때 우리 어렸을 때 있지도 않은 게임인데 뭐.
예. 아, 그러니까 AES가 제가 집에 있었으면.
AS가, 아이고, AS가 내가 갖고 있었으면 친구들이 아마 왕으로 모셨겠지 나를.
아우, 그 뭐 각 듣기로는 각 반에 한 명 정도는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저는 국민학교 세대잖아요.
예. 아니야, 아니야, 나 때는 없었어. 없었어.
국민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를 통틀어서 제가 알고 있는 애들 중에 네오지오 본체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잠깐만, 근데 나는 국민학교 세대면 나는 뭐 서당이냐?
아,
<laughs> 너무 그러지 마. 야, 똑같은 국민학교 세대야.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세대가 아니잖아요.
아, 우리가 그래, 우리가, 예, 우리가로 봐야지.
예, 예.
아,
초중고를 다니면서 이거를 집에 네오지오를 갖고 있는 사람을 본 적이 한 명도 없었어.
난 없었어. 예, 이제 또 다음 게임. 야, 뭐야, 페타리리 슈페셜.
네, 아랑전설 스페셜.
예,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용어의 건.
아, 그렇죠. 용어의 거. 예, 기본적으로 재밌는 거 다 있네요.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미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다 타이틀이, 예, 지금 미국 타이틀.
예. 아트 오브, 아, 그렇죠. 그러네요. 예. 슈퍼 사이드,
그다음에 슈퍼 사이드킥, 네, 리그 볼링,
아, 볼링. 아, 역시 명작이 있습니다.
메탈 슬러그, 네.
예, 지금 현재 이거 하나만 해도 이 값어치가 있지 않나. 예, 싶네요.
네.
메탈 슬러그.
슈퍼 비히클, 네, 메탈 슬러그,
예, 있습니다. 메탈 슬러그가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베이스볼 스타즈.
베이스볼 스타즈,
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야구 게임인데 굉장히 리얼하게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2예요, 2.
2, 1도 그랬지만,
2에서 좀 더 스피드감을 살리고, 예, 좀, 예, 잘 만들었는데 저는 그래도 저걸 그 베이스볼 스타디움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뭔지 알아요. 예, 당연한 거죠, 그거. <laughs> 사무라이 쇼다운 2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저 이제 이게 사무라이 쇼다운이라는 거 보니까 해외 타령이 확실한 거죠.
진 사무라이 스피리츠.
이제 이거 원래 스피리츠인데.
네. 네, 이게 그 국내에서 비컴사에서 이제 정식 수입된 게, 예, 정식 수입이 되면서 OUT고 그렇게 바뀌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원래 부제가 그 하오마루 지옥, 예, 하오마루 지옥변, 예, 예, 라는 제목, 그 이 제목인데 부제인데 정식 발매되면서 그 부분을 싹 바꿔서 진 사우라비 투온, 예, 진이 아니라 사우라비 투온이라고 바꿨죠.
진사무라, 아, 지옥편이죠. 지옥편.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사무라이 이게 진 사무라이 지옥편이 이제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잘 이어지다가 갑자기 여기서 나코로가 굉장히 죽잖아요. 여기서 죽으면 3에서 갑자기 과거로 넘어갔다가 막 복잡해지기 시작한 게 이 다음 편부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죠?
앞으로 인기가 너무 많아서, 예, 죽일 수가 없어서 <laughs> 과거로 돌아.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제 과거로 돌아가 버리죠. 근데 과거로 돌아가 하오마루가 더 늙어진다는 거. <laughs> 이상해. 게임이 무지하게 이상하게 스토리가 바뀌었어 이게.
면도하고 등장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스토리라는 걸 신경 안 쓰고 게임 만들다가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스토리 어거지로 끼워 만들다 보니 갑자기 죽었던 애 살려야 되고 막 그렇게 된 거죠.
맞아요. 예, 예. 얘가 그 중간에 남는 그 저기 뭐야 다른 거 개발하는 사이에, 예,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스토리가 처음에는 없었죠, 설정이.
그러죠. 예, 나오서. 너무 웃긴 거야 이게. 참 보면 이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 게 사무라이 쇼다운 1은 개발 도중에 만든 게임이고 사무라이 쇼 2는 진짜 어깨에 힘 이빨 줘가지고 만든 게임인데 갑자기 그때부터 3D 게임이 막 철권 버저버저 나오면서
예. 예. 사무라이 2, 사무라이 스피리츠 2를 야심작으로 진짜 공을 들여가지고 만들었는데 버파 2가 나왔어.
그러니까 야심차게 만들었다 진짜. 그러니까 버파2가 나왔어. 저도 아직도 기억나요. 오락실 갔을 때 이 사무라이 쇼다운에서 5대 있는 오락실 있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한번 이틀인가 우글우글했어. 하오마루 뱅뱅뱅 돌고 우와 막 그랬는데 3일 뒤에 갔더니 갑자기 거기 아무도 없어.
네.
파리만 달려. 한 군데 사람들이 엄청 몰려있는 거야.
옆에서 아키라 소리 들리죠. 하!
뭐야.
버추어 파이터 2가 나왔습니다.
얘보다 얘를 보면 와, 이거 신세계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시대 게임이죠, 확실히. 근데 지금 보면 엄청 잘 만든 게임이다.
그쵸. 예. 그래도 그때까지 이제 2D 시장 그렇게 죽지는 않았었다.
이거 말고 이제 2D 시장을 살렸던 게 킹 오브 파이터죠. 이제 킹 오브 파이터 그나마 좀 버텨주고 있었죠.
네.
예.
3는 완전히 욕 먹었고, 예.
욕 먹었고. 예.
4에서 그나마 평가가 좋았지만, 예.
그렇죠.
그래도,
그래도 이제 이미 무너지기 시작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었죠.
예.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 킹 오브 파이터 95가 있네요.
예. 킹오파 95.
예. 그 다음에 페탈 퓨리가 있습니다.
아랑전설 1.
예.
예.
이게 지금 보면 이게 마지막 게임 같은데 게임들이 되게 알차요.
네.
일단은 알차. 몇 가지 빼고. 예.
몇 가지 제가 모르는 거 빼고는 안 찾아요.
나도 모르는 거 빼고 되게 굉장히 알찬 것 같습니다.
예.
게임이.
아랑전설 2를 넣어주지. 아, 나 2를 많이 했는데.
스페셜인데 근데. 예.
예.
2하고 또 스페셜 느낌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예.
이게 애매해요. 예.
애매한데 그래도 나도 2를 많이 했기 때문에 2가 훨씬 더 정감이 가지 않나. 일단은 페탈 퓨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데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게임이 되게 알찬데 게임이 어느 정도로 잘 플레이가 되고 좋은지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어떤 게임 한번 해볼까요? 이거 남 1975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남 1975. 이거 지금 팩값이 엄청 올라가지고 지금 이것도 종이값으로 돼 있거든.
예. 옛날에 흔했었는데 이거.
아, 옛날에는 근데 비싸긴 비싸서 옛날에도 이거. 자, 이게 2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자, 이 처음에 오프닝 벌써 와 이게.
Dr. Arbuckle, an ex-U.S. Army scientist, has been kidnapped by possible Northside terrorists.
알겠습니다.
Been taken to
잘 싸워줄게요.
아다다단 아다다단.
Northside police.
자, 이렇게 싸우는 거죠. 이게 벌써 이 주인공이 <laughs> 이거 총 쏜 거 봐봐. 이렇게 싸우잖아, 이렇게. <laughs> 근데 이건 총이 더 빨리 빨리 눌러지나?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거 누르면 똑같네, 속도가.
<laughs>
<laughs> 일단은 예, 그 유저들 위해서
봤죠? 얘 수류탄 투척할 때 리얼함을 살리기 위해서 다리 들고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리 들고 이렇게. 봐봐, 이게 대시가 있어요.
대시. 예.
대시. 대시. 그 대시를
아! 죽을 때도 봤어요? <laughs>
점프 위로 대각으로 누르면 이런 대시가 이거 말고 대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밑으로 대각으로. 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이거 뭐야, 발차기 했어 방금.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이렇게.
근데 이게 대시 때문에 오히려 조작이 익숙해지면, 예.
엄청 에임이 쉽다는 거죠, 이게. 대시가 이거 사람 다 살려. 파이어 먹었어요, 파이어.
그리고 이게 되게 조작이 쉬운 게 처음에 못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쏘다가 대시로 구르기 하고 막 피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근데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대시 버튼만 누르면 돼요. 그리고 손 떼면 다시 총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네. 아, 좋네.
<laughs> 그래, 예, 훨씬 편해요.
이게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야, 이거 뭐야, 이거.
예.
아, 이거 참 희한하게 사실 게임이나 보는 건데 카바레시 재밌는데 네오지오 게임 하면 이렇게 돈이 들어갔어, 일단은.
아, 저 일단 네오지오 로고 소리부터 딱 보이면 네오지오 하면 뭔가 기대를 하고 하게.
일단은. 일단은 저거야. 색감이 너무 이뻤어, 솔직히. 이런 게.
네오지오 하면 뭔가 기대를 하게 됐잖아.
이거 봐, 이거 뭐 불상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막 이런 게 있어요. 오, 이거 뭐 이런 거. 야, 알았어요. 자, 죽여줄게요. 형제, 형제. 아, 얘네가 저기 종교가 불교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했네.
<laughs>
자, 부시면 돼요. 자, 이제 열받았어. 이제 부셨어.
나 수류탄 많아, 씨, 덤벼, 씨.
자, 그래, 덤벼, 덤벼. 자, 첫 판만 깨면 되고 수류탄 막 쓰겠습니다. 그래도 이미 난 다 썼어. <laughs> 얘, 뭐야, 이거.
너 아직 안
어디서 온 거야, 지금? 여기 있거든. 야, 하나 죽었어.
에이, 그럼 설마, 에이, 내가 그런 걸 맞겠니?
에이. 사실 뭐, 진짜 이거 왕도 아니다.
에이.
아, 자, 이렇게 깼습니다.